우리가 누구나 다 부자가 되고 싶죠, 그지? 부자가 맘대로 되지도 않지. 그리고 또 출세를 하고 싶은 사람도 있지. 타고난 사람들은 마음대로 되는데 잘 타고나지 못한 사람은 그러면은 평생 어떻게 사느냐. 이게 제일 따지고 싶고 묻고 싶고 알고 싶은 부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런 말을 하지. 그럼 나는 끝까지 그럼 못 살아야 되냐? 나는 끝까지 되는 일이 없냐? 살고 싶지도 않다. 뭐 그렇게 살려면은 죽는 게 낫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천지란 말이야, 이게. 내가 타고나지 못하면 타인을 의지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근데하고 타인을 무조건 뭐 내가 이렇게 힘든데 나를 도와주시오 이러면 공짜로 도와주는 사람 하나도 없잖아요, 이게. 물론 그 중에는 뭐 0. 몇 프로는 있을지 모르지만 원래 법칙은 없는 거잖아, 이게. 그렇다면 우리는 그거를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되나, 이거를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서 이게 바로 인연법이라는 거예요. 바보 온달이 평강공주를 만나서 장군이 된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출세한 사람들이 세상에 많다는 거야. 이게 한둘이 아닌 거야. 이게 되게 많아. 트로트를 계속 이어서 이렇게 부르는 그 이박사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그 사람도 노래는 똑같이 잘 불렀어. 젊어서부터 몇 년 동안 수십 년을 이 사람이 계속 노래를 부르고 살았단 말이야. 물론 처음보다는 나중에 더 잘 부를 수는 있었겠지만 그게 답이 아니고 계속 노래를 부르고 또 뭐 어디 클럽 같은 데 다니고 별짓을 다 해도 또 판을 내면 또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이렇게 계속 실패 실패 실패를 거듭하다가 결국은 이제 너무 힘들어지니까 가정에 뭐가 나? 불화가 오겠죠, 그지? 싸움이 하겠지. 그러니까 이 여자와 헤어진 거야. 헤어져 갖고 어떤 여자를 다시 만난 거지. 그러니까 그때부터 갑자기 이게 똑같은 노래를 부르는데도 그때부터가 사람들이 반응을 하고 돈이 들어오는 계기가 돼갖고선으로 이제 또 잘 사는 법칙이 돼버린 거지, 이게. 그것뿐만 아니라 레이건 대통령도 마찬가지야. 대통령도 원래는 무명이었었지, 레이건이. 대통령을 하기 전에 영화배우로 출세를 해갖고서는 아랑드롱처럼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다 이 말이야. 그런데 처음에 결혼한 사람이 우습게 여기고 이 레이건을 이혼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뭐 어떻게 보면은 이혼까지 하고 무명에다가 그렇게 인기도 없는 사람인데다가 이혼까지 했으면 더 못 살아질 것 같지. 그런데 이 낸시 여사를 만나갖고 결론은 어떻게 됐어? 대통령이 돼버린 거지. 한 사람의 힘이 내 옆에 있는 사람의 그 한 사람의 힘이 진짜, 우리는 이 말을 하는 것은 부부관계만 그런 게 아니고 어떤 거든 다 똑같은 거예요. 자식이 됐든 친구가 됐든 누가 됐든 그 내 옆에 있는 사람의 힘이 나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인연 법칙이 가장 무서운 거야. 우리가 돈을 벌고 싶거나 출세를 하고 싶으면 이 인연 법칙을 제대로 만나는 법칙을 찾아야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찾지 못하면 내가 원래 태어난 사람, 잘 태어난 사람은 찾을 필요도 없이 뭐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그냥 하면 저절로 이게 출세도 하고 돈도 벌겠지. 그렇지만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의 사는 방법은 바로 인연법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연법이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말 한마디가 나를 힘들게도 하고 지치게도 하고 죽게도 만들고 이러지만 또 반대로 나를 살리는 법칙을 얘기해주고 그것을 같이 하고 더 좋은 아이템을 내 머릿속에 내장되어 있는 것들을 꺼내주게 만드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저절로 출세도 하고 또 힘도 생기고 이런 게 되는 거예요. 이게 힘이 생겨야 뭐를 하지. 저희한테 이제 사람들이 전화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어려움을 많이 이제 얘기를 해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는 진짜 힘들다. 그래서 나는 살고 싶지도 않을 때도 많다. 뭐 이런 사람도 많고 또 어떤 사람은 뭐 자랑하는 사람도 많고 뭐 이렇게 중에 여러 사람이 있는데 그 어려운 사람들한테는 저는 항상 이 어려움 속에서도 탈출을 할 수 있는 법칙을 가르쳐줘요. 제가 뭐 물질적으로나 뭐로 이렇게 도움을 줄 수는 없어. 그거를. 그렇지만 사는 법, 살아야 되는 법, 결국은 맞는 법칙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장사를 해도 마찬가지고 뭐를 해도 자기한테 맞는 것을 해야 돼. 우리가 욕심으로 뭐 세상을 살 것 같지만 세상이 욕심으로 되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잘 사는 사람은 장사를 하는 분들이고 연예인들이고 누구고 간에 다 제일 1순위 조건은 무엇을 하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나한테 맞는 것을 하느냐가 제일 문제인 거야. 남이 안 하는 일을 하는, 쓰레기를 치우는 저것을 하는 사람이라도 거기에서 달인이 되면 1인자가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 세계 사람들에서는 그 같은 레벨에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제일 존경하잖아요. 욕심을 버리고 낮은 것으로 임하겠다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스님들처럼 다 버리고 나는 낮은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겠다, 도만 닦겠다 이런다고 이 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아야 된다는 거지. 맞아야 되는데 그거를 맞추는 것을 내가 강제로 처음에서부터 골라나지를 못했기 때문에, 골라나지를 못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맞추는 법을 태어나서 찾아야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 출세를 하고 싶은 사람은 아까 얘기한 바보 온달이나 레이건 대통령이나 그 이 박사, 그 트로트를 부르는 그 이 박사 이런 사람들처럼 어떤 그 우연히 이제 그 사람들도 만났겠지. 뭘 알아보고 만난 건 아니지만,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바꿔서 사람이 바뀌니까, 맞으니까, 바뀐 것보다는 맞으니까 맞으니까 그게 내가 다른 계기가 돼버린 거잖아. 출세를 하는 계기가 되고 부자가 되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의 우리가 살아야 되는 법칙은 나한테 과연 맞는 사람이 누굴까?
성공하려면 딱 두 가지만 알면 돼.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 누군지, 그 사람이 뭘 필요로 하는지.
맞는 일이 무엇일까? 이거를 찾는 것이 가장 핵심인 거야. 내가 돈을 뭘 어떻게 해서 벌까? 이거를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이것은 이 공념의 법칙이 아닌 자연의 법칙인 거야. 도덕윤리 이런 것이 아니라 원래 자연 법칙, 그냥 자연에 순행하는 법칙, 이거라는 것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자연 법칙에 우리가 순응을 했을 때 그 살아남는 거야. 코로나에 살아남는 사람, 뭐에 살아남는 사람도 다 똑같은 거야. 그 자연 법칙에서 코로나가 왔을 때도 나는 이 힘이 있으니까 살아남는 거고, 코로나가 왔을 때 내가 천적이 돼갖고 코로나의 천적이 돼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저기가 됐으면, 그 상태가 됐으면 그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야. 약이 있어도 죽을 수가 있어. 이게 약이 없어서 죽는 것보다 있어도 죽는 사람도 있다는 거를 우리가 이제 이게 자연 법칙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니까, 이것을 우리가 한 번쯤은 나는 무엇일까? 나는 무엇이 맞을까? 어떤 것이 나한테 살아가는데 이 희망이 되고 이게 전환점이 되는 것일까? 이거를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시는 계기로 삼으라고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감사합니다.